나오자마자 또 하는 거야? <laughs> 참참 원딜에.
아, 뭐하지?
아, 투사할래. 참 원딜하지 않을래? 살려줘.
딜러라도 할래?
아니야, 아니야. 아, 원딜할래.
내가 원딜 해도 돼.
음, 음, 음.
딜러가 이렇게 천한 취급받는 파티는 우리가 우리밖에 없을 거야.
어, 원딜은 좀 별로야. 근딜해도 돼?
에리건? 그러면 또 레가를 할 수밖에 없잖아.
근딜 해도 돼.
일반도 막
근데 이렇게 참아. 더블 못 참지. 아, 와우, 삼근딜.
이래서 원딜을 해야 된다.
아, 근딜 해도 돼. 호탐자 있을 때 우리 자주 그랬어. 호탐자 어차피 웬만하면 원딜보다 딜 잘 넣어.
아, 어, 일, 이 단? 아,
어, 잠깐만, 왜 골드가 없냐? 아, 나 저번에 일, 이 단이 있었던 게 아니구나.
설마 돈이 없어서 일, 이 단을 못하는 건 아니지?
아픈데 건드는 거 아니다.
어, 프로비를 제물로 피옥을 가면 되겠구만. 음.
뭐 들어오는 거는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.
정복하거나 죽거나 이제 네 손에 달렸다.
다만 좀 귀찮아지긴 하겠네.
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거다.
오, 알타미러전.
레가로 춤추는 거 개귀여워.
물어봤어.
아니, 아니, 왜 집어 던져? 아니, 왜 그래, 다들 나한테. 어?
아, 집어달라고 춤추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그렇게 따지면 호탐도 치고, 참참도 쳤는데 왜 나만 던지냐? 어?
넌 탈 거 탄 상태로 쳤잖아.
자신의 귀여움을 어필했지.
아니, 뭘, 아,
그건 잘못이야. 넘겨봐. 아,
아, 고기가 너무 질겨요.
원 씹으세요.
아니, 두 번, 두 번 넘겨도 안 되잖아, 저거.
어우, 고기가, 고기가 너무 생생해서 걸어 나가는데요?
<laughs>
<laughs>
그건 내 잘못 아님. 제대로 구워 먹었어야지.
아니, 구워주려고 한 거 아니야, 그거?
나는 정육점 아저씨라고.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 그럼 증명해봐라. 신단을 점령해라.
이렇게. 뭐야, 이거. 어, 야, 거기 뒤에 없다. 발리라 물어보실?
관리란 넙니다.
아, 발라, 발.
날 왜 물어?
아니면은, 에이, 안 돼.
신단을 점령해라.
오, 좋긴 했는데.
용기사의 힘을 이어받아 이 비통한
그렇지.
나이스.
세계를 파괴해라.
붙어봐요, 연쇄 치유 좀 쓰게. 다들 어디가?
밑에
아이, 몰라.
호탐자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.
겐지.
아, 천천히 죽여야 돼. 스택, 그래야 스택이 오래 쌓여. <laughs>
겐지 볼게.
저 콩캔 먹어도 되지 않아? 위에 두 명이잖아.
얘 두 명의 발라까지 있었어. 발라 밑.
하나 아래잖아.
아, 발라 아예 바텀 내려갔네. 겐지 조심해.
아우, 저걸 못 잡냐.
네,
잡아야지, 이거는.
음, 아, 탑에, 아, 겐지 또 갔구나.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집, 아, 어딨냐, 발리라. 보고 싶다, 진짜.
발길이 안 되나?
발길이 더럽게 안 나. 아.
음, 음, 음. 다녀오십시오.
적절한 희생이야.
오.
내가 말해볼게, 형이 가.
아니, 쿨 기다리고 있어. 이 쿨.
아, 뭐야, 이거. 렌즈가 있어. 이건 못 먹어.
괜찮아. 그럼 그렇게 버텨 그냥.
앞에 저 투사는 누가 먹은 거야?
그 황참님?
아이고, 아, 조금 늦었다. 어, 이러면은, 너가 한번 봐줄래? 이 악 물고 먹어. 아, 까비. 내려가자. 아이고.
아,
아깝. 어, 나이스.
어, 다행이다.
어, 더블유 빠졌어, 너. 아이고, 씨. 아, 갔다.
빨리 봐, 빨리 보도셈, 빨리 보도셈.
아,
특성을 선택해라.
엄마? 그만? 그만 가.
나이스.
나도 물 마시고 다시 들어가.
아, 보고 싶다, 말리라.
<laughs> 나 너무 등신인데? 음. 응? 나이스.
때려잡아, 그냥. 아.
나이스.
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.
나이스. 영명 오래 버티.
겐지가 알타랑 일 대일 하는데.
이겼어?
겐지가 알타랑 일 대일 하는데 알타가 이겼어.
음. 잘한다니까.
아, 맞을까? 안 나갈까나?
저알타는 이가 없어. 너가 더 강해.
그 정도면 됐다.
아,
일단은.
어라라?
미안하지만 이미 한번 호탐자를 던졌기 때문에.
탐자는 내가 케어할 테니까 형이 나를 케어해줄래? 이게 저부를 나한테 못 쓰거든.
응.
사장님이 씨씨가 걸리면 내가 풀게. 형은 내 거 풀어줘. 아이, 그거! <laughs> 일직선 무빙. 야, 저거 보기 귀한 건데. 나를 치라고, 이놈아. 어? 알아?
내 남편은 죽었지만 그의 힘은 아직 건재하다. 신단을 점령하고 그 힘을 사용해.
아, 이거 투사 캠프 먼저 잡아야지. 탑에 발라 올라간다? 빼야 돼?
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
올라가. 어.
올라가고 있는데 좀 늦어?
힘을 손에 넣어라.
쟤네보다? 좀 버텨봐. 거의 다 왔어.
파울.
아이씨, 빠르게 썼나?
아, 더 온다. 도망가야겠다.
나도 가고 있어.
나 너무 없어. 시가 비슷한데.
아, 피오가 너무, 내가 피오가 잘못 썼다. 삼 점 살리려다가 이상한 타이밍에 써버렸네. 미드를 막을까, 그냥?
이들을 막아야지.
그럼 미드 막고.
아, 아, 저건 생각 못했네. 어.
어, 너 쳐봐. 빨리 빼고.
안 될 것 같으면 줘요. 우리는 조금 길었어.
버티기만 할게. 아, 발리라가 먹고 있네. 좀만 버티자.
네, 빠져도 돼. 어.
호탐이 아래 거 먹고. 오케이. 이러면은 아래 내려가서 호탐한테 힘을 실어주는 게 맞나?
어.
바로 올 것 같은데. 맞네,
발리란 이미 빠졌어.
맞다, 맞다.
했으니까, 물고, 물고. <laughs> 아이씨. 이건 씨, 도전.
아래 거 지금 지키는 중. 위에 거 빨리 먹던가 아니면 아래로 지원을 와주세요.
알았어.
한참 올라가고 내가 밑으로 지원감.
알타미라전 드디어 보는구나.
얘네 의료선 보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나 잘못 봤.
우리선 갔어.
의료선으로 자기 아까 튀었어. 음, 생존용으로 썼어.
왜 이걸 늦게 썼네. 아, 살려줄 수 있나?
오, 다 쌌다.
밑으로 가자. 어, 안 되겠다.
아, 응. 역시 만티코네. 너무 잘 논 거야.
원딜 없어도 괜찮다고 한 사람 나와. 누구야?
자, 탭을 눌러서 보세요. 우리 호탐이 얼마나 딜을 잘 넣었는지.
아니, 내 딜량은 히오스에선 이기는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. 나도 아까 발라 할 때 구만 넣고 졌잖아. 딜, 딜량 높은 게 아무 소, 소용이 없다니까?
뭐 하면
그냥 한타 한 번 잘 이기면 이겨, 그냥.
용기사 너희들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.
십만 원대 백만 원 넣든.
우리가 킬을 못 딴 것도 아니야.
어차피 레벨 맞춰가지고 한타 하는 건데 어디 생각하면 따져.
적, 적하고 비교하면 많이 못 땄지. 내가 사 킬이야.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
다르게
난 딜 양보다는 킬수가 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. 그 전체 어, 전체 몇 킬을 죽였냐가 아니라 자신이 몇 킬을 땄냐, 그게 어차피 뭐 어쩌다가 먹는 경우도 많은데.
왜 킬을?
레- 레가르는 킬을 많이 먹는 애가 아니잖아. 근데 얘가 사 킬이니까 이상하다고 진짜. 힐러잖아, 얘는.
아니 뭐 킬도 막타를 누가 먹느냐 차이가
지금도 봐봐. 딜량 총량은 우리가 이기는데 지잖아, 결국에는. 딜량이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. 높으면 뭐해, 지는데. 이런 건 이기는 게 아니지.
네.
아하, 그럼 그렇지. 엠브이피.
기선제압자는 뭐야? 경기에 처음 새 영웅 처치기로? 저런 것도 있네.
삼 킬 니가 있네.
와우. 하...
나는
원딜이 하나 있어야 돼.
원딜 하나 있어야 돼.
난 할만했다고 생각하는데.
결과가 아니잖아요.
중간에 계속 아니 중간에 계속 운영 꼬이고 위에 올라갔다가 밑에 올라갔다가 이러면서 손해 발생하고 그게 컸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방금.
아, 그냥 한타 할 때, 그러니까 킬이 잘 안 났잖아, 우리 아까 부스에서, 그치? 나랑 형하고 프로비하고 셋이 있는데 그게 원딜이 없어서 그런 거야. 평딜을 발라 같은 애들 있으면 진작에 잡았지. 킬을 따야 이제 경치가 나고 그래야 이제 경치 랩차가 날 거 아니야. 내, 내 얘기는 그 얘기야. 그냥 킬수가 높다고 다가 아니라 경험치 얘기.
아니면은 확실하게 킬을 잡을 수 있게 네가 그 상황을 판을 깔아주던가. 킬이 안 났으면은 딜이 부족했던 거지. 결국.